황민호 vs 김준수 압도적 몰표 받은 무대, 최후의 승자는? 현역가왕 2의 데스매치에서 펼쳐진 황민호와 김준수의 대결은 단연코 이번 시즌의 하이라이트였다. 두 사람의 이름이 발표된 순간부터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설전이 벌어졌고 그 긴장감은 무대가 끝난 후에도 쉽사리 가라앉지 않았다. 한쪽은 독보적인 감성과 섬세한 표현력을 자랑하는 황민호, 다른 한쪽은 폭발적인 에너지와 카리스마를 겸비한 김준수. 팬들의 마음을 쥐락펴락했던 이 치열한 대결을 논리적으로 분석하며 그 이유와 결과를 깊이 들여다본다. 황민호의 무대 감성의 정점. 황민호는 이번 데스매치에서 자신의 강점인 감성적인 보컬로 무대를 완벽히 장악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정을 맞추는 것을 넘어 한편의 시와 같은 이야기를 풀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관객들은 숨죽이며 그의 감정에 빠져들었다. 그의 보컬은 부드러우면서도 날카로웠고 고요하면서도 강렬했다. 이 상반된 매력은 곡의 깊이를 더했고 듣는 이들에게 오래도록 잊히지 않을 울림을 남겼다. 특히 그의 무대는 단순히 곡을 부르는 것이 아닌 곡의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창작의 순간처럼 느껴졌다. 황민호는 노래의 원래 메시지를 충실히 따르면서도 자신만의 감정과 해석을 덧붙여 곡을 새롭게 재해석했다. 이러한 그의 접근 방식은 곡의 스토리를 더 풍부하게 만들었으며 관객들에게 이 곡이 이런 느낌이었나? 라는 신선한 충격을 안겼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는 단순히 목소리만이 아니라 그의 눈빛과 표정, 몸짓 하나하나가 관객과 소통하고 있었다. 그는 마치 한 편의 연극을 무대 위에서 혼자 연출하고 연기하는 배우와도 같았다. 황민호가 보여준 감정의 섬세함은 심사위원조차 감탄을 금치 못하게 했고 관객들로 하여금 눈물을 글썽이게 만들었다. 무엇보다 그의 노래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 그의 목소리에는 곡에 담긴 슬픔과 기쁨, 그리고 희망이 고스란히 녹아들어 있었다. 한 팬은 황민호의 무대는 그가 직접 겪은 삶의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았다며 그의 진정성에 깊이 감동했다고 말했다. 그의 무대는 마치 강물처럼 조용히 흐르다가도 갑작스레 폭포처럼 감정을 폭발시키며 관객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흔들었다. 그가 고음으로 치닫는 순간에도 목소리 하나하나에는 감정의 결이 살아있었고 저음으로 내려가는 순간에는 마치 속삭이는 듯한 따뜻함이 스며들었다. 이러한 디테일은 단순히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다져진 그의 음악적 감각과 타고난 재능의 결과였다.
황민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감정과 예술의 절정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그는 노래를 부르며 관객과 하나가 되었고 그들의 가슴 속에 오랫동안 잊히지 않을 흔적을 남겼다. 그의 무대가 끝난 후 스튜디오 안에는 한동안 침묵이 흘렀다. 이는 단순히 놀라움 때문이 아니라 그의 노래가 남긴 깊은 여운 때문이었다. 그의 감성은 이번 데스매치에서 그를 승자로 만들지는 못했을지라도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진정성과 울림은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서 이미 하나의 승리가 되었음을 증명했다. 앞으로의 무대에서도 그는 이러한 감성을 무기로 더욱 빛날 것이 분명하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감성적인 디테일이 살아있었다는 찬사를 보내며 그의 노래를 듣는 내내 감동의 물결이 이어졌다고 입을 모았다. 황민호의 강점은 바로 이런 몰입감에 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관객의 이야기를 대변하는 서술자가 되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했고 그의 표정과 제스처는 한 곡의 이야기를 완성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다. 하지만 그의 무대에는 약간의 아쉬움도 남았다. 감성적인 무대는 관객의 공감을 얻는 데 유리하지만 데스매치와 같은 강렬한 대결에서는 순간적으로 터지는 폭발적인 임팩트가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 일부 팬들은 황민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시 같았다. 그러나 그 시가 다른 강렬한 퍼포먼스에 비해 상대적으로 조용했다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다. 김준수의 무대 에너지와 카리스마의 폭발. 반면 김준수는 황민호와는 완전히 상반된 전략으로 무대를 휘어잡았다. 그는 폭발적인 고음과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로 관객과 심사위원을 압도했다. 특히 그의 무대는 시각적인 요소와 음악적인 요소가 완벽히 결합된 쇼 그 자체였다. 김준수의 에너지는 곡이 끝날 때까지 줄어들지 않았고 그의 카리스마는 무대를 넘어 스튜디오 전체를 장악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보는 내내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다는 반응을 보였다. 김준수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자체를 하나의 극으로 만들어냈다. 그의 퍼포먼스는 음악과 몸짓, 시각적 효과까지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했다. 그러나 그의 무대도 비판을 피할 수는 없었다. 몇몇 팬들은 김준수의 무대는 강렬했지만 감정적인 디테일이 다소 부족했다고 지적했다. 특히 황민호가 보여준 섬세한 감정 전달에 비해 김준수의 퍼포먼스는 에너지와 화려함에 집중된 나머지 곡의 서사에 다소 소홀했다는 평도 있었다. 압도적 몰표의 이유는? 결과적으로 김준수가 데스매치에서 압도적인 몰표를 받아 승리를 거머쥐었다. 그렇다면 그의 승리를 결정지은 요인은 무엇이었을까? 팬들과 전문가들은 이 결과를 두고 다양한 분석을 내놓았다.
데스매치는 단순히 노래 실력만으로 결정되는 경연이 아니다. 순간적인 임팩트와 관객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퍼포먼스가 승부의 열쇠가 된다. 김준수는 바로 이 순간의 임팩트를 극대화하며 몰표를 얻는 데 성공했다. 그의 무대는 마치 폭풍처럼 관객을 휘어잡았고 이는 데스매치라는 극한의 대결에서 강력한 무기가 되었다. 둘째, 황민호의 무대가 심사위원과 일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지만 김준수의 무대는 더 광범위한 대중성을 확보했다. 데스매치는 단 한 번의 투표로 결정되기 때문에 보다 즉각적이고 눈에 띄는 무대가 유리할 수밖에 없다. 이는 데스매치라는 무대의 특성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다. 최후의 승자는 누구인가? 비록 김준수가 데스매치에서 승리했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다. 황민호의 섬세한 감성과 김준수의 폭발적인 에너지는 완전히 다른 스타일을 대표하기 때문에 이들의 대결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어떤 음악적 가치를 더 중요하게 여길 것인지에 대한 철학적 질문으로도 이어지고 있다. 결국 팬들은 이 두 사람이 보여준 무대를 두고 승리와 패배를 나누는 것이 무의미할 만큼 완벽한 대결이었다는 결론에 도달한다. 데스매치는 누가 최종적으로 승리를 차지하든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무대를 선사했다는 점에서 진정한 승리자는 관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팬들의 기대, 그들의 여정은 계속된다. 데스매치가 끝난 지금 팬들은 두 사람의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품고 있다. 황민호는 탈락했지만 그의 감성적인 무대는 여전히 팬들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져 있다. 반면 김준수는 앞으로도 자신만의 강렬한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하며 승리를 이어나갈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그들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최후의 승자가 누구든 황민호와 김준수의 대결은 현역가왕2의 역사에 길이 남을 명장면으로 기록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의 무대를 통해 음악의 다양성과 깊이를 새롭게 느낀 관객들 역시 이 놀라운 여정의 또 다른 주인공이 될 것이다. 국제 언론의 충격적인 반응, 현역가왕2의 데스매치 논란. MBN의 현역가왕2가 국내 팬들뿐 아니라 국제 언론에서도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15명의 탈락자를 낳은 이번 데스매치는 극적인 반전과 예측 불가한 결과로 세계 각국의 언론과 음악 전문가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이번 시즌은 단순한 음악 경연이 아니라 극한의 서바이벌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일본 언론, 충격과 감탄의 연속.
일본의 대표 음악 매체는 이번 데스매치를 두고 이변이 끊이지 않는 충격과 감탄의 연속이라고 표현했다. 특히 베테랑 박구윤의 탈락과 같은 예상 밖의 결과는 일본 언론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다. 한 일본 매체는 18년 경력의 베테랑도 생존하지 못한 무대라면 그 경쟁의 강도가 얼마나 치열한지 상상하기 어렵다면서 프로그램의 잔혹한 생존 규칙을 조명했다. 또한 박구윤을 꺾은 김수찬의 무대에 대해 일본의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는 보기 힘든 신선함과 감정의 파괴력이 있었다며 극찬을 보냈다. 미국, 진짜 예술적 서바이벌. 미국의 엔터테인먼트 전문 매체들도 현역가왕의 독창적인 구성과 무대 연출에 대해 호평을 쏟아냈다. 한 매체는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노래 경연이 아니라 진정한 예술적 서바이벌이다라며 참가자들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스스로를 증명해내는 과정에 감탄을 표했다. 특히 황민호의 감성적인 무대와 김준수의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비교하며 한쪽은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였고 다른 한쪽은 눈과 귀를 사로잡는 쇼였다. 두 무대 모두 글로벌 무대를 빛낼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했다. 유럽, 공정한 경쟁 속의 잔혹한 룰. 유럽 언론은 이번 데스매치의 공정하면서도 잔혹한 룰에 주목했다. 독일의 한 음악 매체는 누구도 안전하지 않은 서바이벌, 그것이 이 프로그램의 핵심이라며 이 잔혹함이 참가자들의 잠재력을 끌어내는 원동력이 된다고 분석했다. 한 프랑스 매체는 박구윤과 같은 베테랑도 새로운 룰 앞에서는 평등하다. 이 점이 프로그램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평가했다. 현역가왕에는 이제 더 이상 한국만의 서바이벌 쇼가 아니다. 잔인할 정도로 치열한 경쟁과 극적인 순간들로 전 세계 언론과 팬들을 매료시키며 K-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